코우지TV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티비의 코우지셰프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예, 한남대교 건너가고요, 예, 강북 쪽에 왔는데 여기가 낙원동이라고 해서 종로 삼가역 뒷골목에 쪽에 있는 완장 여기는 미로처럼 생기는 <laughs> 골목을 걸어봤더니 대전 블루스라고 해서 오늘은 예, 산토리 위스키하고 같이 삼겹살을 예, 먹겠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완전히 저는 처음으로 와봤는데 안에를 봤더니 어, 좀 한옥집처럼 생기고요. 보니까 아직은 여기가 오픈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하는데요. 내부 인테리어도 좀 약간 뭐랄까요, <laughs> 좀 특색이 있게 예쁘게 해놓으신 것 같았어요. 이렇게 럭키나 이제 자키체인이나 <laughs> 약간 이런 것도 있고, 뭐 자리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티비 코지셰프입니다. 예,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예, 익선동에 있는 대전 블루스라고 해서 아직 오픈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다고 했는데요. 아, 제가 어떻게 좀 소개를 받고 아, 처음으로 예, 예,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예, 요리는 냉동 삼겹살이라고 해서 예, 제가 이 메뉴는 먹어본 적이 없을 것 같은데 예, 좀 기대가 됩니다. 아, 그래서 예, 여기 사장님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 대표님이신데, 아, 처음으로 뵙겠습니다.
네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우, 제가 진짜 너무, 제가 구독도 많이 했었거든요.
예.
최근에 은근히 많이 보고 노사봉편 보면서 이게 너무나 재밌다고 생각을 해서 저 어떻게 우연한 기회에 또 이렇게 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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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예. 아, 예. 그 대표님 여기 오픈한 지 아직 한 달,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하셨는데, 예.
아, 저희는 그러니까 준비한 기간이 한 일 년 좀 넘게 걸리고 오픈한 지는 한 달 됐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하자마자 바로 터졌습니다, 또.
어. 아, 그 코로나가요?
네네.
어, 여기가 완전 그 한옥집 같이 생겼는데.
네네네네. 네네. 저희 가게 같은 경우는 한옥을 그대로 살려놓고 안에만 이제 조금 이제 저희가 또 식당으로 또 좀 이쁘게 좀 꾸미려고 노력을 해서.
예, 예. 어, 그러다가 이런 좀 뭐, 뭐죠?
음.
<laughs> 이런 그 레코드입니까?
아, 이거는 솔직히 엘피판, 오에스티.
이거는 뭐 영화입니까? 엘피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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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끼는 건데 제가 가게를 위해서 갖고 나온 거거든요. 예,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laughs> 오늘 이 대표님하고 같이 예, 저희가 오늘은 좀 그 산토리 가쿠빈 하이볼도 같이 하면서 예, 그리고 아, 이런 그 호로요이라고 해서 최근에 그 하이, <clears throat> 호로요이라고 해서
네네. 네네. 호로, 뭐, 아, 원래 한국에서 호로라는 말이 별로 안 좋은 말이라서.
아, 아 그런가요? 아, 그건 제가 잘 모르겠고요.
네네, 네네.
막 주하이라고 하는데요.
네네.
뭐 소주로 만든 막 칵테일 같은 것도 있으니까 이거랑 좀 같이 에, 대표님 에, 돼지고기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에, 에, 오프닝 마무리 해야 되니까 에, 대표님 큐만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큐!
큐.
자, 메뉴판 구경부터 하겠습니다. 실비 메인라는 것도 있고 뭐 천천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뭐 냉동 삼겹살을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이것저것 있으니까 뭐 런치에서도 약간 먹을 수 있는 메뉴도 있는 것 같고 생각보다 메뉴가 많네요. 자, 도시락도 있으니까 어 뭐 좀 메뉴 구성도 잘 하신 것 같았습니다. 소주나 와인까지 있네요. 자, 처음에 밑반찬은 이렇게 김치를 메인으로 아 이것저것 나와 있으니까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렇게 냉동 상태로 삼겹살이 나왔었습니다. 대표님, 그 몇 년생이세요?
아, 전 칠십칠 년생입니다. 예.
<gasps> 동갑이십니다.
아, 아 진짜요?
네.
<laughs> 어, 아, 팔월 저는 그럼 형, 저는 형님 저 시월생입니다.
<laughs> 저는 팔월생입니다. 아유, 무슨 형을 하지 마십시오.
예, 예, 예.
어, 제가 오늘은 사야 되잖아요, 대표님.
아, 아 괜찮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같은 연생생인데 뭐 그 아리가또 하기 좀 애매하잖아요.
<laughs> 아, 아니다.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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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최근에 보니까 그 뒷광고, 뒷광고 그런 게 있으니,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오늘 깔끔하게 계산하고 갈게요.
그죠? 예. 네네네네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저희가 한 두 배 눈, 눈탱이 좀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이거 안 되겠다, 잘 안 돼. 대표님, 이, 이게 차라리 저한테 주시면 낫겠네요.
네. 아, 아, 그거, 아, 그게 좀 미끄럽죠?
예. 이거, 예, 이거 좀 안 되더라.
네.
음.
이게 지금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잡아가지고 이게 딱 안 되네요.
예.
네, <laughs> 네, 네, 이게 아, 안 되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게 먹이려고 하다 저희 이 얼음이 저희 가게만 있는 이게 이 얼음이 이대 나온 얼음이에요. 그래도 밑장은 계속 빼거든요.
아, 맞아, 맞아, 예, 맞아.
예.
자, 일단 이렇게 에, 산토리 가쿠빈로 하이볼을 만들어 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깔끔하네요.
저도 평을 평을 좀 해주십시오.
얼음에다가 술하고 위스키하고 탄산수를 타고 가라오케에서 두 시간 희석시킨 맛인데 이게.
음. 네. 그, 그 좋은 말이십니까?
예, 예, 좋은 말, 저희가 연하다는 얘기예요.
나쁜 말이십니까? 예, 예, 예. 아, 연하다.
연하다는 얘기. 예, 예, 예,
아, 좀 더 달아드려도 되는데. 아, 아, 술 잘 드시네요. 왜냐면 원래 위스키는 사십삼 도예요. 일본 위스키들은 거의.
예. 아니, 제가 저도 이거 예전에 일본 갔을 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요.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맞아요.
예.
최근에 제가 그 몇 군데에서 이, 이게 하이볼을 만들면서 먹었잖아요. 이게 제일 맛있네요.
술 이름은 잘 모르는데 먹고 나서 좀 이거는 어떻다 어떻다 이 정도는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깔끔해요.
음.
너무 먹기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리차에 약간 알코올 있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뭐랄까요?
음.
좀 그 브랜드된 느낌이 너무 좋아서 좀 스무스하게 좀 탄산도 깔끔하고.
예.
자, 이 김치가 에, 대전에서 온 김치라고 했는데요. 거의 제가 그 먹어보지 않았던 김치 맛이고요.
맵진 않습니다. 근데 원래 매운 거 잘 드세요?
예.
응.
어우, 너무 잘 드시네.
아, 굉장히 매웠어요. 근데 일단 괜찮긴 했는데
나중에 오네요.
아, 나중에 나중에
<laughs> 일단 싹 다 일단 단맛이 빼놨던 느낌이고 감칠맛부터 시작하고 씹을수록 나중에 매운맛이 확 올라가는 그런 약간 느낌이.
어, 예, 예,
고기랑 먹었을 때 아마 고기에 그 기름이랑 막 다 잘 섞여서 입, 입 안에서 아마 굉장히 맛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자, 이제 옆에 방에서 이렇게 약간 저는 이렇게 호일을 하는 거를 이 그림 자체는 어디서도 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해먹는 거는 좀 처음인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됩니다.
일단 참기름만 찍어서 먹어볼까요?
근데 예, 참기름하고 예, 한번 드셔보시는 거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참기름 소금을 찍어서 먹었었는데 일단 담백하고요. 어, <laughs> 맛있더라고요. 그 삼겹살일 줄 알았는데 오겹살이라고 부르셨네요.
어, 괜찮으세요?
맛있습니다.
네, 두께감도 좀 일반 냉동이랑은 좀 틀릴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laughs> 음. 음.
이거는 꽃게 양념장 같은 걸로 하는데요. 좀 단맛이 있으면서 단짠한 소스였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또 그게 또 맛이 좀 틀릴 거예요, 아마. 그래갖고 솔직히 막말로 뭐 제 가게에서 제가 맛있다고는 좀 애매하니까.
아유, 대표님, 이게 대박.
예, 예. 아, 대박이에요?
음, 음.
아, 정말로요? 어.
우와.
이날 진짜로 옆에서 대표님이 계셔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김치찌개 나왔었습니다. 제가 이날은 알았는데요. 그 돼지고기 중에서도 그 소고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암소라고 하고 이제 돼지고기는 암돼지라고 한 것 같은데 이것이 굉장히 어, 고기 자체도 뭐 뭐랄까요?
네, 제가 그렇게
그 비린내나 그런 이상한 맛, 거의 냄새는 거의 없고 막 아예 없고요. 고기 자체가 부드럽더라고요. 거기에도 더 놀랐었습니다.
예, 게장 소스.
게장 소스인데, 예, 양념 범벅 소스인데,
아, 이게 진짜 매력적이에요.
자, 그래서 게장 소스 올라가는 것도 다 다시 한번 먹어봤어요.
웬만한 유명 돼지고기집을 때려버릴 정도의 임팩트 있어요, 이게.
예. 아, 정말 그래요?
예.
어, 아유, 감사합니다.
이 양념장 레시피 알고 싶을 정도로 맛있네요, 이게.
예.
이것이 진심입니다. <laughs> 이 소스만 따로 팔아도 괜찮지 않을까 싶을 정도네요. 음식이 맛있으니까 <laughs> 스르도 스르스르 들어갑니다.
이게 원래 어떤 음식에 들어가는
자, 그래서 오겹살 여기에 대전식인지 거기서 가져오신 김치 올려서 좀 먹어봤는데 거의 처음으로 먹어본 맛이었던 것 같아요.
맛은 또 약간 또, 또 다른 매콤한 맛이 있어요.
네.
이건, 이건 좀 약간 단맵, 단맵이고, 예, 이거는 감칠맛의 매운맛이라서.
예, 이거는 음. 두 개 중에 하나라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쪽이에요.
네. 아, 그쪽이요?
음. 근데 이것도 좀 다른 매력이 있네요.
아, 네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서울에 살면서 먹어본 적이 없는 김치 맛이기 때문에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래요?
뭐 이것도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호로요이라고 해서 소주로 가지고 만든 그 칵테일 같은 건데요. 복숭아 맛은 좀 더 달더라고요. 근데 저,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는 그 맛이 좋아한다고 하고요. 이 하얀 것은 오히려 적당한 단맛이라서 깔끔해서 여기서 먹는 그 매운 김치랑 나중에 이거 매운 거를 싹 다 해결을 해주시는 그런 맛이었던 것 같아요. 아, 물론 이 가게에서 이 술을 판매는 하지 않으니까 혹시 집에서 매운 음식 드실 때 같이 하셔도 될 음식이 아닐까 그 생각이 드네요.
만 모르겠지만
아니 냄새 자체는 그거 맞나요? 한국 그 밀키스.
같이 해주세요.
예.
예. 이게 진짜 아, 결혼하셨어요?
아니 결혼 안 했습니다.
안 하셨어요?
이혼했습니다. 예.
아, <laughs> 죄송합니다.
네네.
이게 만약에 좀 이십 대 여자친구 계신다고 하면 이- 무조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아니 이십 대 여자하고도 문제 생겨갖고 지금 안 만나고 있습니다.
아,
제 주위 모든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저는 초밥이나 회를 안 먹는 걸 다 알아요.
네.
몇십 년 동안.
음.
근데 내가 한번 선생님 한번 방문해봐야겠다. 이거를 방문해 아니 방문해봐.
예, 오지 마십시오. 예, 오, 오지 마십시오.
아니, 아니 여기서 파는 오백만 원치는 팔아드릴게요. 한번.
예, 오지 마십시오.
어차피 오백만 원만 내고 가시면 그건 팔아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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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계란 막기 하나 갖다 계란 갖다가도 스시 이렇게 했는데 전 그거 갖다도 한 이십 개 먹은 적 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계란초밥만 이십 개 먹고 이십만 원 받으면 열받으시죠?
아니, 아니 괜찮죠.
<laughs> 안 괜찮아요.
저는 먹을 수 있죠.
안 괜찮아요.
저는 항상 또 궁금한 게
안 괜찮아요.
자, 다음에는 치타라고 한 싱글 그레인 위스키를 한번 마셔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를 가지고 하이볼을 만들 때는 좀 페리에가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드네요. 페리에로 만들 때도 뭐 다른 향이 없는 그냥 그 플레인으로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만들었을 때 엘제이님이 좀 약하다고 해서 조금 많이 넣었더니 아 이제 술 맛이 난다고 해서 아 여기서 완샷 해버리시네요. 아.
음. 이제 좀 술 맛이 나죠? 아, 왜 나 완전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오늘 뭐, 뭐 하겠다고 오늘은.
이게 이걸 딱 입을 대는 순간 지금까지의 술은 술 같지가 않아서 딱 먹으면서 아, 이 맛이다 하다가 저도 모르게 넋을 놔버린 거죠 지금.
음. 음. 아, 아, 에.
자, 다음에는 이제 보쌈 그리고 에, 굴무침 같은 거 옆에 준비해 줬네요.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 이런 거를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오리구루죠.
뭐 어리굴젓. 네, 그렇게 드시고 한번 드시고 그 다음에는
이것도 굴 자체가 신선하고 어느 정도 사이즈도 있어서 그냥 굴 자체가 맛있었어요. 그냥 이거는 따로따로 먹어도 되고 같이 먹어도 되고, 아, 보쌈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간장하고 마늘이랑 같이 먹는 스타일도 좋아하니까 이것저것 뭐 베리에이션 다양하게 먹을 수 있네요.
이것도 매콤 색깔 이것도
<laughs> 이게 진짜 너무 맛있다. 최고.
자, 이거 보쌈 위에 안 매운 새우젓을 올려서 좀 먹어봤습니다.
아이들 이 그 백 이게 하얀 게 네, 백젓갈을 아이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래. 음.
꼬마애들이.
자, 양념게장, 양념장이 맛있다고 했더니 이제 이것도 같이 갖다 주셨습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도저히 밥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와, 아, 잠깐만 이게 아,
<laughs> 매우세요?
아, 아니요, 맛있어서.
양파도 같이 드세요. 양파도. 음.
자, 다음에는 이것이 이제 뭐 소고기 묵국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약간 육수도 맛있고 거기에 뭐 후추가 생각보다 잘 들어가 있으면서 뭐랄까요, 좀 깔끔하게 시원한, 예, 아주 괜찮은 맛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최소 이 가게는 세 번, 최소 세 번 오셔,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로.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또 우리 셰프님이 또 셰프님 방송을 보고 왔다 그러면 제가 그냥 십 퍼센트에 명당 음료수 두 개, 소주 한 병 하겠습니다.
예. 음. 그거 맞아. 아, 그거 진짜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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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재방문을 해도 십 퍼센트, 무조건 십 퍼센트 하겠습니다.
어, 심각하네 이게.
네네네. 진짜, 음, 음.
요식업 하면서 십 퍼센트 정도가 이익인데 십 퍼센트 할인해준다는 것은 이것은 이익을 거의 포기하겠다는 거의 그, 그건 일단 날짜를 카트를 하세요.
네. 음. 아니요. 예. 음. 음. 아니, 카드가 없습니다.
예, 예, 아니 카트 해주세요.
아니, 예.
예, 하지 마.
코로나 백신이 나오는 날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예. 아, 저, 아, 멋있잖아요, 이거는요. 코로나 백신이 나오는 날까지. 아, 정말. 음.
그거는 거의 내년에 하반기까지 갈 겁니다.
예. 아예 괜찮습니다, 그거는. 괜찮습니다. 예. 정말 괜찮습니다.
그래요?
예, 정말 괜찮습니다.
아, 일단
왜냐면 다 같이 먹고 살자고 하는 거고, 소-, 저희들도 솔직히 막말로 지금 코로나가 있으면서 자영업자들도 지금 솔직히 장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차라리 덜 벌고 같이 더 맛있는 걸 먹는다는 자체가 저는 그게 또 즐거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코우지 선생님이 또 이거를 또 같이 저희한테 힘을 또 실어주신 것도 있고 해서 그 정도로 해야 된다고 저는 봐요. 원래 아까는 칠십 퍼센트까지 생각했어요. 예. 예. 아니,
지금 저희는 야마자키 십이 년 하이볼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이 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오만 원을 받는다는 게 이게 어떤 사람 비싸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좋아하시는 분이나 먹어본 사람들은 솔직히 아깝지 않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이거는.
그러면 오늘은 이제 음식 값이 에, 막 오만 원, 예, 술값이 십만 원. 그럼 오히려 제가 오만 원 계산 받고 나가야 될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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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모르셨구나. 이 룸값이, 룸차지가 오백이에요. 예, 예, 사백구십오만 원만 주시면 돼요.
오, 네.
예, 예.
잠깐만. 대표님, 너무 얼굴 <laughs> 빨개졌어요.
네네. 어, 빨개졌죠. 예. 아니, 저, 저만 버건디로 얘기하면 약간, 어, 버건, 저만 버건디가 됐네요, 지금.
<laughs> 왜 그러셨어요? <laughs> 네.
음.
자, 이제 히비키 들어갑니다.
네.
히비키 중에 Japanese Harmony라는 종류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blended라고 해서 섞이는 거예요.
예.
뭘 섞였냐고 하면 이거 치타하고 하쿠슈하고 야마자키를 섞여서 만든 게 히비키래요.
아. 예. 예. 음.
저는 그냥 솔직하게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고 하십시오. 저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위스키입니다. 그러니까 확 올라온 향은 없잖아요, 일단. 근데
근데 사람들이 보면 일본 위스키는 비교적으로 너무 비싸다. 근데 저는 이것도 싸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일본 위스키만큼 이- 이렇게 그냥 마셨을 때 맛있는 게 없거든요.
음.
아, 저는 일본 사람이라서 일본 사람이 입맛에 맞춰서 만들었다를 수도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있지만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건 맛있네요. 이건 맛있네요.
예.
음.
자, 이런 좀 비빔밥 같은 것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여- 이 비빔밥에는 이제 매운 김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야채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 있는데요. 매콤한 그런 맛이고, 예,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 그 계란 후라이 같은 것은 좀, 좀 더 반숙으로 되어 있는 게 좋아해서, 예, 그거만 좀 더 해결을 해 주셨으면 저는 또, 어, 더 맛있게 먹을 것 같았습니다. 아, 제가 저 히비키도 팔아야 돼서 한번 좀, 예, 고민하시고요.
네네. 음. 히비키.
예, 히비키, 예.
예. 예, 히비키 하지메 맛있다.
음.
좋았죠, 이거.
아, 정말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만큼 맛있는 음식을 오늘 먹을 수 있을 줄 몰랐고, 그리고 이렇게 오늘은 뭐, 뭐 산토리 위스키나 뭐 야마자키도 마셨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자꾸 이게 술병이 제 얼굴 가리네요.
예, 죄송합니다.
네.
예, 히비키도 마셨고, 예, 치타도 마셨지만 진짜로 <laughs> 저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음식 하나하나가 정말로 맛있고 했으니, 아, 진짜로 대표님께서는 앞으로 좀 잘 성공해 주셨으면 좋겠고, 아까 저랑 약속을 했죠?
음. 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네.
코요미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 할인 나올 때까지 혼자 오셔도 소주 한 병, 두 명 오시면 소주 두 병, 아니면 음료수 두 개.
네. 코로나 백신 나오는 딱 그 전날까지입니다. 예. 아, 아, 두 명 소주 두 개네. 음료수 두 개에다가 두 개 아니면 소주 하나.
예, 예, 알겠습니다.
택일입니다. 택일, 택일. 네네. 그 대신 무조건 코우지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에 한해서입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서 아, 저 코우지TV 보고 왔어요, 이 말이 하셔야 되는 거죠?
네네. 음, 음.
그렇지 않으면 모르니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모르죠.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상 그거를 얘기를 해주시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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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기와도 하나 주죠.
엘제이 팬입니다라고 하면 됩니다. 엘제이 팬입니다. 엘제이 팬입니다. 엘제이 사랑합니다. 네.
코우지TV 보고 왔, 아, 아.
엘제이 결혼해 주십시오는 그냥 제가 오백만 원 드려.
코우지TV 보고 왔어요.
네네.
엘지분 팬이에요.
음. 네네네네.
이거를 가지고 이제 여기서 할인 혜택 받을 수 있다 이거죠?
네네.
맞죠?
네네네. 예.
하여튼 이렇게 오늘도 예, 끝까지 영상, 영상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예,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네, 코우지TV 구독과 사랑, 좋아요. 그거는 무조건이니까요. 네, 항상 코우지TV 사랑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큐!
바이바이. 큐 말고 큐는 시작할 때 감사합니다.
큐 안 해요? 큐는 시작. 아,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 안 맞네. 자, 이렇게 이날은 어, 굉장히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아, 이날은 대표님이 옆에 계셔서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진심으로 맛있게 먹고 왔고요. 아, 그러다가 예, 삼겹살일 줄 알았는데 오겹살처럼 생기면서 껍데기 저게 젓발 같은 그런 그런 식감이 있으면서 그 삼겹살의 맛이 부분이랑 족발에 맛있는 부분, 이거 두 가지를 같이 즐길 수 있으면서 돼지의 조금 이상한 냄새 없으면서 부드럽고 거기에다가 이제 아, 꽃게 양념장 위에 올라가면서 먹었던 처음에 한 핏은 진짜 충격적으로 에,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쌈에 그 그릇 무침 그게 올라간 것도 진짜로 맛있었던 것 같아요. 김치찌개 같은 경우에는 고기를 좀 더 부드럽게 삶았으면 좋겠다는 <laughs> 말을 할까 말까 어, 고민하다가 그냥 넘어갔었는데 이제서야 하네요. 그런 부분만 조금씩만 개선하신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식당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이날은 야마자키나 예, 히비키, 산토리 가쿠빈을 가지고 이렇게 위스키 마셔봤는데요. 아, 역시 이런 음식하고도 하이볼이라는 음료는 잘 맞는 것 같았어요. 아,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뭐 야마자키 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뭐 백화점에서도 판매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롯데나 뭐 신세계, 뭐 현대 에, 이런데. 근데 거기서 뭐 소비자 가격은 거의 삼십육만 원? 그 한 병당. 아, 그래서 금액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 매니아 분들은 뭐 찾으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비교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어, 히비키 자파니즈 하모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백화점에서 십오만 원 정도로 판매하신다고 하니까 굉장히 가성비 있는 어, 가격이 아닐까 어, 그 생각이 듭니다. 자, 호로요이 같은 경우도 한국에 있는 편의점에서도 판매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지에스 이십오에는 없는 것 같다고 들었었는데요. 나머지 편의점에서는 좀 있을 수가 있으니 뭐 혹시 예, 주변에서 보시면 예, 한번 예, 드셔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저는 하얀 거 저는 예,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매운 음식 먹을 때 뭐 불닭 같은 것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좀 매운 라면 먹을 때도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산토리 가쿠빈 같은 경우에는 마트에서도 판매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롯데마트나 이마트 이런 데에서는 거의 오만 원 안 될 정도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을 거예요. 이것이 어, 어떤 의미냐면 한 병당 위스키라는 게 칠백오십 밀리리터인데 하이볼을 한 잔 만들 때 오십 밀리리터씩 썼다고 하면 열다섯 잔이나 나와요. 그러면 오만 원 좀 안 될 정도의 가격으로 하이볼을 열다섯 번 그렇게 즐길 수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이것도 뭐 그렇게 비싸다는 느낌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머리 아픈 시절 아닙니까? 그래서 음식점 다니는 것도 조심해야 되는, 아, 것도 있으니까, 아, 마트 같은 데에서 이렇게 <laughs> 사와서, 어, 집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으면서 한잔 하시는 것을 좀 이번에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자, 하여튼 이날은 지-, 정-, 진심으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아, 여기 엘제이 이주영 대표님도 좀 할인도 주셨으니까 반드시 만족하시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고, 저도 코로나만 풀린다고 하면 예, 가족들이랑 한번 여기 방문해서 돼지고기 한번, 아, 먹으러 가고 싶다 그 생각이 갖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